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과 영덕의 경계지점인 영덕군 남정면 부경리 대계공원 위에 조성된 펜션타운 내 신축 펜션 두 개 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칠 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며 바로 밑에는 대계공원이 위치해 산책과 주차하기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대계공원 펜션타운 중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여 확실한 바다 조망을 확보하였습니다. 시원하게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영구조망의 신축으로 펜션타운 단지 내에 위치해 광고 홍보와 편의시설 공동 운영의 시너지가 큰 펜션입니다. 건물이 A동과 B동이 동일한 면적이며 구조도 동일하여 한 동만 촬영하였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은 두 개 동으로 대지 면적이 A동은 사백사십육 제곱미터 백삼십오 평과 B동은 이백칠십칠 제곱미터 팔십사 평이며 전체는 칠백이십삼 제곱미터 이백십팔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삼 층 규모의 숙박시설로서 건물의 구조, 계단의 폭, 비상대피시설, 소방시설들이 모두 숙박시설에 적합하게 시공되어 단독주택이 아닌 상업시설로서 다주택에 해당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층당 두 개의 객실이 배치되어 있으며 원룸형 구조로 방, 거실, 주방, 욕실과 전면의 발코니가 있어 바다를 보며 차를 마시거나 바베큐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한 동의 전체 연면적은 이백육십칠 점 칠 제곱미터 팔십일 평이며 한 층에 두 개의 객실로 전체 여섯 개의 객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동과 B동 전체는 열두 개의 객실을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포항의 관문인 대련 아이씨에서 삼십 킬로미터, 차량으로 삼십 분, 그리고 강구 대계거리에서 십일 킬로미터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바로 옆에는 장사해수욕장과 화진해수욕장이 이 킬로미터, 그리고 사암사해수욕장이 위치합니다. 동해중부선 장사역이 바로 옆에 위치하여 차량 사 분 이내 거리입니다. 건물의 전면 기준 정남향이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준공되어 완전 신축이며 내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집기와 가전 및 비품을 모두 포함하여 바로 펜션 영업이 가능합니다. 최고급 인테리어와 비품, 그리고 호텔식 침구와 전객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취사와 난방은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다 영구조망 대지 가격이 많이 올랐고 공사비와 인건비가 많이 인상되었으며 생활형 숙박시설은 소방법에 의해 시설비가 많이 소요되는 건물이며 상업시설로서 다가구 주택에 해당되지 않아 세금에서 혜택이 많으며 일반 농어촌 민박의 허가 조건과 관계없이 매매 시 현지 거주 육 개월과 임대 시 거주 삼 년의 제한이 없고 또한 방공제가 없어 금융대출이 많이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체 두 개 동 매매 금액은 십사억 원입니다. 현재 대출은 육억 오천 가능하며 자부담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